현재 일본의 경제 보복으로 반일 감정이 고조된 상황에서 한국을 여행하고 돌아간 일본인의 여행 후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한국 여행을 통해 그간 한국에 가졌던 편견에서 벗어났다고 말하며 나 역시 TV나 인터넷의 정보에 휘둘리고 있는 한 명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처음 한국을 찾았을 때 TV와 인터넷을 통해 갖고 있던 한국의 이미지와 실제로 찾아가서 느낀 한국의 이미지는 사뭇 달랐다며 조금이라도 한국 사람들을 의심했던 게 부끄럽기까지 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처럼 일본은 한국과 한국인에 대한 비방과 혐오를 목적에 두고 일방적으로 한국에 대한 악의적인 편견을 심어넣는 반한류, 혐한류는 실제로도 일본 대중들에게 한국에 대해 허위사실과 왜곡되고 편향된 내용을 심어넣는 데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넷 우익들이 열심히 활동한 덕택에 일본 인터넷상에서는 이런 식의 비방과 중상모략이 사실처럼 널리 퍼져 있죠. 특히 유튜브와 같이 많은 외국인들이 보는 사이트에서 거짓되고 왜곡된 영상과 댓글들을 지속적으로 올리는 등 그 과정에서 한국에 대한 억지 비난에 또 살을 붙이고 살을 붙이며 일본 인터넷상에서 한국이란 존재는 심각하게 열폭의 대상이 되고 이러한 것들이 일본에서는 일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제 한국을 다녀간 일본인들은 자신이 생각했던 사실과 다른 한국의 모습에 매우 놀라고 있는데요. 특히 한국의 마트를 가게 되면 일본에서 좋아하던 음식들이 거의 한국 음식이었다는 사실에 놀라고는 하는데요. 한국의 작은 가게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사실에 두 번 놀라고는 합니다. 이에 한국을 다녀간 일본 여행객의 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평소에 한국과 다른 점은 그 정도로 그 뒤엔 아무 일도 없이 평화롭게 여행할 수 있었다. 신변의 위험 같은 건 없었고 일본인이라고 싫은 표정을 짓는 사람도 없었다. 거기서 만난 것은 조금 참견하기 좋아하고 허물 없는 그렇지만 다정하고 따뜻한 평소의 한국 사람들이었다. 안녕하세요. 서울 나비 요코타입니다. 한국이 너무 좋아. 단짝 3인방이 처음 한국 여행을 온 지 벌써 8년, 그 후 연 2회 페이스로 반복해 여자 3명이서 한국 여행도 벌써 15회 이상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연례행사가 된 세 사람의 연말 여행. 서울의 혹한의 추위에 지지 않고 이번에도 5박 6일의 체류 중 여기저기 걷고 먹고 쇼핑하고 왔어요. 라며 한국에 홀딱 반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또 가족 여행을 왔다는 스즈키 씨는 즐겁게 여행 중이라며 작년에도 여행을 왔었는데 그때와 다를 바 없는 분위기인 것 같다고 답하였고, 이어 그는 유튜브에서 한국 여행이 위험하다고 말하는 영상을 봐서 걱정했었다며 하지만 와보니 전혀 그런 문제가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국 여행이 처음이라는 나카모토 씨도 친구와 떠나기 직전까지 계속 걱정했었는데 한국 사람들이 친절하게 대해줘서 좋았다며 일본인이라는 이유로 불친절하게 대한 가게는 없었다고 말하였는데요.
일본인 관광객들은 일부 위험하다는 지적 속에서도 한국을 찾은 이유에 대해선 하나같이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요즘엔 포털은 인위적 개입으로 신뢰를 잃었을 뿐더러 SNS는 더 다양하게 전 세계 정보 공유와 공감대 형성이 이루어져 많이 이용하는 듯합니다. 이를 증명하듯 이번 여행이 10번째 한국 방문이라는 야마다 씨는 걱정이 좀 됐지만 SNS에서 괜찮다고 해서 오기로 결정했다고 말하였죠. 30대 사토 씨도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에서 한국에 여행을 간 사람들의 글을 보고 괜찮겠다 싶어서 와야겠다고 생각했다며 주변에도 한국 여행을 취소하는 사람은 못 봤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으로 일본의 잘못된 상식으로 한국 여행을 하며 이게 한국 것인 줄 몰랐다고 가장 많이 놀라는 것이 음식이었습니다. 김치, 비빔밥, 갈비 외에 듣기만 해도 군침이 나는 한국 음식들이 있습니다. 몇몇 한국 음식들은 외국인들 입맛에도 맞아 새로운 한류를 만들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분명 한국이 원조인 음식인데도 옆 나라 일본에서 자기들이 원조라고 주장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비슷한 음식 문화권을 가지고 있기에 혼동될 수 있지만 명백히 한국이 원조인 음식들을 모아보았습니다. 첫 번째 유자차는 유자청을 따뜻한 물이나 시원한 물에 희석하여 마시는 한국의 전통차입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유자차는 지난 2018년 한 해 수출액이 760만 달러에 달할 정도로 인기 있는 음식이라고 발표했는데요. 하지만 미국 문화와 한국 문화를 재치있게 설명하는 유튜버 올리버쌤에 따르면 미국인들은 유자차를 일본 음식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하였고 일본인들 또한 자신들의 전통차라고 소개를 하고 다닌다고 합니다. 올리버쌤은 유자차가 수출될 때 표기가 일본 발음인 유주로 표기됐다며 유자차는 한국 음식인데 많은 사람들이 일본 음식으로 알고 있다. 사람들한테 더 알릴 수 있으면 좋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한국인들도 웬만하면 일본 음식인 것으로 알고 있는 명란젓입니다. 최근 인기리에 방영됐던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서는 출연자 백종원 씨가 후쿠오카가 명란으로 유명한 이유에 대해 설명하였는데요. 실제로 그 유래에 대해 조금 설명하자면 1876년 강화도 조약을 계기로 개항을 한 조선시대 당시 이를 기회로 일본은 명태잡이 사업을 독점하고 조선인은 노동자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은 조선 노동자들에게 명태의 창자 알과 아가미 등 부산물을 임금으로 지급하기도 했는데 조선 노동자들은 이 명태의 부산물로 젓갈을 담가 먹었고 이것을 맛본 일본 상인이 일본으로 가져가서 판매하게 된 것입니다. 일본이 세계 명란의 90%를 소비하는 만큼 다양한 제품이 시장에 나와 있는데 정작 명란젓의 원조인 한국은 명란젓 소비량이 적은 편이죠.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우리 전통 음식 명란젓에 대해 배우며 우리 문화를 널리 알려야겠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자기들이 원조라고 주장하는 음식 중 제일 대표적인 음식은 아무래도 김치죠. 초반엔 대한민국의 김치를 일본이 멋대로 상표 등록을 했으나 워낙 국제적으로 분쟁 조정 신청이 걸려서 지금은 김치와 기무치 모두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엔 일본보다 한술 더 떠 분노를 일으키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인데요. 최근 중국 한 예능 천천양상에서 MC를 맡고 있는 왕이보를 포함하여 다수가 한복을 입고 아리랑, 상모 돌리기, 널뛰기, 김치를 담그는 등 선을 세게 넘는 행동을 방송에 내보내었습니다. 이에 한국 누리꾼들은 할 말을 잃었다며 어쩌면 저렇게 뻔뻔할 수 있느냐 분노했습니다. 하다하다 문화까지 짝퉁으로 찍어내는 중국이 무서울 정도입니다. 그리고 중국 최대 포털 바이두에서 삼계탕을 중국에서 유래한 음식이라는 주장도 나왔는데요. 29일 현재 바이두에서 삼계탕을 중국어로 검색하면 최상단의 삼계탕은 중국 고대 광동식 가정 국물 요리, 중국에서 한국으로 전해져 한국의 대표 궁정 요리로 자리매김했다는 바이두 백과의 설명이 쓰여 있습니다. 최근 중국에서 김치 종주국 논란을 일으킨 가운데 삼계탕에 대해서도 자국 음식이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이죠. 중국에서 삼계탕이 유래했다는 주장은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조선시대의 닭 요리는 닭백숙이 일반적이었고 일제강점기에 일부 부유층 사이에서 유행한 닭백숙의 가루 형태의 인삼을 넣는 요리가 삼계탕의 원형이라고 합니다. 1960년대 이후 지금의 삼계탕 형태를 갖췄고 1970년대 이후 국내에서 대중적 인기를 얻은 것인데요. 중국 인터넷에서 삼계탕을 중국에서 유래한 식품이라고 주장하는 이유는 노이즈 마케팅을 노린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분쟁을 고의적으로 만들어 한국 전통 음식이라는 이미지를 희석시키려는 의도가 있어 보입니다. 중국에 질 수 없다며 일본도 명란젓에 이어 이번엔 김을 원조라고 우기고 있는데요. 일본은 일본 고유의 전통 음식으로 김을 소개하며 대형마트나 편의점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일본 정부의 선동과 날조로 젊은 일본인들이 해당 음식들을 일본의 전통 음식이라고 알게 하는 거죠. 어이없는 발언으로 전 세계에서 김을 소화시킬 수 있는 것은 일본인밖에 없다는 말을 퍼뜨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조미김은 일본인들이 한국의 음식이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한국산 김을 먹은 일본인은 쉽사리 다시 일본 김을 사 먹기가 힘들어진다고 했습니다. 한국산 조미김 특유의 짭조름한 감칠맛을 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최근 일본의 김 생산량이 40여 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지면서 일본으로의 우리나라 김 수출이 반사 이익을 얻을 수 있게 된 좋은 소식도 전해지는데요. 한국해양수산개발원 수산업 관측센터에 따르면 지난해 11월부터 올해 4월까지 일본의 김 생산량은 41년 만에 최저를 기록했다고 하였습니다.
일본은 우리나라 김의 최대 수입국으로 한일 간 역대 최대 규모인 5천만 달러어치의 김 수출 계약이 맺어진 바 있습니다. 중국 김은 좋지 못하여 한국 김만을 고집하는 일본을 보면 올해 한국의 수출 실적을 기대해볼 만해 보이는데요. 한편 평소 한국 제품들을 불매하는 강경한 모습을 보여줬던 일본이 정작 한국 김만을 수입해 일본 전역에 판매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아이러니하죠. 그리고 일본 마트에서는 이렇게 김을 광고합니다. 선물의 정석, 한국 김, 먹고 비교해서 선물하세요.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한국 김은 한국 여행의 단골 선물 중 하나. 공항과 시내 면세점부터 백화점, 대형마트, 동네 슈퍼와 시장까지 온갖 곳에서 구입할 수 있지만 종류가 다양해서 어떤 것을 구입해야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라고 말이죠. 길거리엔 한국 관련 매장이 널려 있고 TV만 틀면 혐한 관련 뉴스가 나오는 일본. 이제 일본인들도 분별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